학교안전공제중앙회가 만든 학생들의 안전을 위한 교육활동 연계 콘텐츠. 고등부 안전교육 콘텐츠. 본 영상은 학교안전공제회에서 보상한 실제 학교 안전사고 사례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오늘은 재난안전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오늘의 학습 주제는 여러분이 직접 알아맞혀 보세요. 정답을 아는 학생들은 손을 들고 이야기해 봅시다. 오늘 배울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것은 자연현상에 해당합니다. 이것은 사람의 생명과 안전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것은 흔들림이나 진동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발생하면 건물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이것은 바닷가에서 쓰나미를 동반할 수 있습니다. 이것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바로 지진입니다. 지진이란 지구 내부에 급격한 지각 변동이 생겨 그 충격으로 발생한 지진파로 인해 땅이 흔들리는 현상입니다. 여러분은 땅의 진동을 느끼거나 건물이 흔들리는 등의 지진 현상을 실제로 경험해 본 적 있나요?
생각할 시간 이십 초, 십 초.
우리나라에서 가장 빈번하게 발생하는 지진의 규모는 이 점 영에서 삼 점 영 사이의 지진이 가장 많은데요. 이 규모는 지진계에만 기록되는 정도로 사람들이 잘 모르거나 건물 위층에 있는 소수의 사람들만 느끼는 규모입니다. 이처럼 지진은 그 규모나 강도에 따라서 사람들이 느끼는 충격이 달라지는데요. 일 점 영에서 이 점 구에 해당하는 지진은 아주 극소수의 사람만이 느끼거나 지진계에만 기록되는 경미한 지진. 삼 점 영에서 삼 점 구는 건물 위층에 있는 사람들이 뚜렷하게 느끼며 정지한 차가 약간 흔들리고 대형 트럭이 지나가는 듯한 진동이 느껴집니다. 사 점 영에서 사 점 구는 실내에 많은 사람이 느끼고 그릇, 창문, 문 등이 흔들리거나 깨어지기도 하며 작은 물체들이 떨어집니다. 오 점 영에서 오 점 구는 모든 사람이 느끼는 규모 있는 진도인데요. 무거운 가구가 흔들리고 건물 외벽에 균열이 생깁니다. 육 점 영에서 육 점 구는 제대로 지어진 구조물에도 피해가 발생하고 부실 건축물엔 큰 피해가 발생합니다.
칠 점 영에서 칠 점 구 규모는 지표면에 균열이 발생되며 건물 기초 파괴, 돌담, 축대 등이 파손되고 팔 점 영에서 팔 점 구 지진은 교량과 같은 대형 구조물이 대부분 파괴, 산사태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 이상 규모의 지진은 건물들이 모두 무너지고 철로가 휘며 지면에 단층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지진으로부터 안전할까요? 지진에 대해 학습해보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검색창에 온라인 지진과학관을 검색한다.
모두 온라인 지진 과학관을 검색해보세요. 웹페이지에서 관측관을 클릭하게 되면 지진에 대한 세 가지 항목이 뜨는데요. 이 중에서 우리나라 지진 발생 현황을 클릭, 규모 이 점 영 이상의 지진 발생 횟수와 현재까지 집계된 국내 지진 발생 현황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국내 지진 발생 현황, 함께 알아봅시다.
규모 이 점 영 이상의 지진은 연평균 칠십 점 팔 회, 규모 삼 점 영 이상 지진은 연평균 십 점 사 회 발생하고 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 점 영 이상 지진 백육 회, 삼 점 영 이상 지진 십육 회 있었다.
그 어떤 예고도 없이 찾아오는 지진. 어느 날 갑자기 지진이 일어난다면 어떨까요? 영상을 통해 확인해 봅시다. 평화로운 주말, 룸메이트인 소희와 은혜는 각자의 시간을 보내고 있던 중이었다. 그러던 그때
갑자기 건물이 흔들리며 책상 위 물건이 떨어진다.
이상한 예감은 틀리지 않았다. 평화로운 어느 날 기숙사에서 있었던 일. 그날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평화로운 어느 주말.
공부하는 소희와 휴대폰을 보고 있는 은혜.
소희야, 이번 주말에 집에 가?
음, 글쎄. 다음 주 시험인데 아직 시험범위 반에 반도 못 나가서 이번 주는 아마 못 갈 것 같은데? 너는?
나도? 우리 부모님 여행 가신대.
그래도 남동생은 집에 있잖아.
음, 남동생이란 말이야. 이왕이면 안 보면 좋고 봐도 아주 가끔 봐야 좋은 그런 존재란 말이지. 아, 그리고 걔한테도 혼자만의 시간을 좀 줘야 되지 않겠어?
뭐야, 사이 좋은 남매인 줄 알았더만.
어? 그럼 우리 간만에 주말에 같이 있는데 시험 공부 끝나고 저녁에 피자 콜?
오, 좋지.
예.
<laughs> 아싸.
그렇게 각자 시간을 보내던 두 사람. 그러던 그때
휘청이는 은혜.
뭐야 방금?
이상한 느낌을 감지한 은혜.
아, 깜짝이야.
그러던 그 순간
뭐야? 이거 지진 아니야?
뭐야? 어? 어떡해?
일단 밖으로 나가자.
재난 문자를 확인한 두 친구가 재빨리 뛰어나가다가 심하게 흔들리는 건물 탓에 그만 넘어진다.
빨리 나가자.
어.
갑작스레 일어난 지진. 이처럼 예고 없이 찾아오는 자연재해, 지진에 안전하게 대피하기 위해 대피 방법을 꼭 숙지해야 한다. 갑작스런 재난에도 피해를 최소화하려면 지진 안전수칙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합니다. 집안에서 우린 어떻게 지진에 대비할 수 있을까요? 먼저 집 안에서의 안전을 확보해 두는 겁니다. 탁자 아래와 같이 집 안에서 대피할 수 있는 안전한 대피 공간을 미리 파악해 둡니다. 유리창이나 넘어지기 쉬운 가구 주변 등 위험한 위치를 미리 확인해 두고 지진 발생 시 가까이 가지 않도록 합니다. 또 그릇장 안에 물건이 쏟아지지 않도록 문을 고정하고 스피커나 전자기기, 꽃병 등 흔들림에 떨어질 수 있는 물건은 높은 곳에 두지 않도록 합니다. 깨진 유리 등에 다치지 않도록 두꺼운 실내화를 준비해 둡니다. 지진 시 화재를 일으킬 수 있는 난로나 위험물은 주의하여 관리합니다. 두 번째는 집을 안전하게 관리하는 것인데요. 가스 및 전기는 미리미리 점검하고 건물이나 담장은 수시로 점검. 위험한 부분이 있다면 안전하게 수리합니다. 만약 건물의 균열을 발견하면 전문가에게 문의하여 보수하고 보강합니다. 세 번째, 평상시 가족회의를 통하여 위급한 상황에 대비하는데요. 가스 및 전기를 차단하는 방법을 모든 구성원이 알아두도록 하고 머물고 있는 곳 주위에 탁 트인 넓은 공간 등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는 장소를 알아둡니다. 비상시 가족과 만날 곳과 연락할 방법을 회의를 통해 정해둡니다. 비상시 응급처치하는 방법을 반복적으로 훈련하여 익혀둡니다. 넷째, 평소 비상용품을 잘 준비해 둡니다. 지진에 대비한 비상용품을 준비해 두고 보관 장소와 사용법을 알아둡니다. 지진 발생 시 화재가 발생할 수 있으니 소화기를 준비해 두고 사용 방법을 알아둡니다. 지진 시 소중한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안전한 대피 방법. 실내에서 지진으로 흔들릴 땐 탁자나 식탁 등 몸을 숨길 수 있는 곳으로 들어가 몸을 보호하고 탁자가 흔들리지 않도록 다리를 꼭 잡습니다. 잠시 흔들림이 멈추면 전기와 가스를 차단한 뒤 문을 열어 출구를 확보합니다. 건물 밖으로 나갈 땐 베개, 가방 등으로 머리를 보호한 채 신속하게 계단을 통해 이동합니다. 엘리베이터는 절대 사용 금지. 만약 엘리베이터 안에 있을 경우 모든 층의 버튼을 눌러 가장 먼저 열리는 층에서 내려 계단으로 이동합니다. 건물 밖으로 나왔을 땐 계속하여 머리를 보호하며 건물과 거리를 두고 주위를 살피며 대피합니다. 떨어지는 물건에 유의하며 신속하게 운동장이나 공원 등 넓고 탁 트인 공간으로 대피합니다. 라디오나 공공기관의 안내방송 등 올바른 정보에 따라 행동합니다.
생명을 살리는 안전수칙 모두 함께 지켜서 위험 상황에 대비합시다.
생명을 살리는 안전수칙, 모두 함께 지켜서 위험 상황에 대비합시다.
학교안전공제중앙회 제작지원 교육부 시도교육청.